네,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간증을 위해 올라온 함진군입니다. 오늘은 이 자리에서 제가 저번 달에 이제 교사 강습회에서 청소년 찬양 인도에 대해서 선택 강의를 맡아서 준비하게 되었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그것을 이제 준비하게 되면서 경험했던 하나님에 대해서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이제 제가 청소년 찬양 인도를 준비하게 되면서 가장 느꼈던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더라고요. 어쨌든 내가 찬양을 하기 위해서는 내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얼마나 똑바로 서 있는지, 그것에 따라서 제가 찬양을 하게 될 때 그것이 많이 다르다는 것을 좀 많이 느끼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내가 정말 찬양하는 삶, 내 삶 가운데서 예배하는 삶을 살아보자 하면서 교사대학에서 이제 다시 통독을 시작을 해가지고 이제 다시 매일매일 열심히 통독을 하려고 하고 있고, 정말 기도가 내가 부족했다, 기도를 열심히 하자 하면서 시간을 내서 기도를 하는 시간을 가지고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그 일상생활에서 그 전까지는 사소하게 지나갔던 일들 하나하나, 정말 별 생각하지 않고 지나갔던 그런 일들이 하나하나가 감사가 되더라고요. 이게 이렇게 된 것에 대한 감사, 이렇게 이끌어 주신 것에 대한 감사, 자연스럽게 이렇게 감사가 늘게 되니까 정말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고 계시는구나. 그동안 말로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이렇게 표현하고 했지만 정말 무슨 큰일이 있을 때만, 무슨 일이 생겼을 때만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했었다면은 일상생활 속에서 정말 삶 가운데 예배를 드리는 삶을 살기로 선택하고 그렇게 하고자 마음을 먹고 그렇게 살아가는 삶을 살아가니까 정말 일상생활에서 만나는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내가 조금이라도 뭔가를 하게 될 때 전혀 의식하지 않고 그것에 대해서 의식하지 않고 하지만은 정말 하나님께서 선하게 인도하신다는 것을 좀 많이 느끼게 되었는데요. 이제 제가 이제 강의를 준비하게 되면서 정말 하나님께서 인도하심으로 저에게 그 코딩 교육이랑 그 AI 교육을 받게 되는데 거기서 강사 스킬적인 교육도 같이 해주시더라고요.
그것을 봤을 때 오늘도 이제 교육을 듣고 왔는데요. 거기서 이제 강사는 이런 식으로 전해야 된다. 강사의 특징, 각자 사람들은 이런 특징을 가지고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전해야 된다. 이런 특징을 이렇게 배우면서 제가 이제 선택 강의를 준비하고 있으니까 주님께서 이 선택 강의를 위해서 나에게 이런 역량을 키워주시기 위해서 이런 부분들도 같이 해주시는구나를 많이 느끼게 되었고요. 또 오늘 또 조별 모임을 또 하게 되었었는데 마침 저랑 비슷한 특성을 가진 사람이랑 같이 조를 이렇게 묶어서 했는데 저랑 비슷한 사람이 그 강의 교육을 듣는 사람 중에 저 말고 딱 한 명이어가지고 저랑 그분이랑 이렇게 두 명이서 같은 조가 되었습니다. 근데 이제 서로 대화를 나눠보고 그 전에 막 자기소개했던 거 들어봤을 때 그분도 교회를 다니시는 분이시더라고요. 그분이 앞에서 먼저 자기소개할 때 교회 다니시는 분이다. 나는 뭐 교회에서 아이들을 가르치는 교사의 역할을 하고 계시는 분이시다라고 자기소개를 했었어가지고 공통점이 이제 있잖아요. 같이 교회를 다닌다는 거랑 교사를 한다는 이런 공통점이 있다 보니까 정말 교제하듯이 성도님들과 교제하듯이 이제 그분이랑 이제 자연스럽게 교제를 했는데, 원래 주제가 우리 팀원이라면은 어떤 강의를 가지고 어떤 주제를 가지고 어떻게 전할 것이냐 이거를 했는데, 저희 교회 다니니까 예수님에 대해서 전하는 걸로 한번 얘기하시죠 하고 짝짝짝짝 이렇게 A4 용지보다 크게 이제 적어가지고 이제 앞에서 다른 사람들한테 우리는 이렇게 할 것, 이렇게 전할 것이다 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이런 시간을 오늘 가져봤었는데요. 그냥 자연스럽게 그런 식으로 예수님을 전할 수 있는 기회들을 하나님께서 계속 보여주시더라고요. 어제도 이제 강습회 스텝 모임을 다녀왔었는데요. 이제 교육 받고 끝나면은 이제 굉장히 이제 말을 잘 붙여주시는 분들이 있어요. 옆에 제 짝꿍 이제 아주머니께서는 이제 끝나고 진구 선생님 끝나고 어디 가냐? 아, 저 오늘 광주 간다. 왜 가냐? 아, 저 교회에서 이제 강의 같은 걸 하는데 그런 거 이제 하는 사람들 모여가지고 서로 이제 얘기 나누고 피드백 나누는 시간을 가진다. 아, 그러냐? 잘 갔다 와라. 오늘 물어보더라고요. 잘했냐고. 그래서 왜 물어보시지? 왜 잘했는지, 왜 그분이 왜 궁금하실까? 라고 이제 해가지고 얘기 답변을 해드리니까 갑자기 관심이 생겼다는 겁니다. 이제 제가 옆에서 이제 막 도와주고 커딩하는 거 도와주고 막 이러다 보니까 이제 저에 대한 이렇게 친밀감이 좀 쌓이셨나 봐요. 그러니까 이게 제가 이제 뭘 하는지 좀 궁금해 하시고, 제가 이제 교회 다닌다고 하니까 교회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는 겁니다. 아, 어디 교회 다니냐? 그러면서 이제 정읍금붕교회 다닌다니까, 아, 정읍금붕교회 또 아세요? 정읍금붕교회를. 오, 저 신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그래서 뭐 전하는 거, 예수님을 전하는 이런 기회가 생기고 이런 것을 봤을 때 아, 이게 하나님을 경험하는 것이고 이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나에게 말씀하시는 부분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 전까지는 뭔가 제가 제 인생에 있어서 뭔가 결정하거나 뭔가를 선택하거나 이럴 때 정말 내 기준, 내 생각대로 이렇게 선택을 했었는데, 아, 이제 그런 삶이 아니라 정말 그리스도인의 삶, 하나님께 맡겨드리는 삶을 살기로 결정하고 하니까 그냥 흔히 말하는 진짜 편하더라고요. 흔히들 막 이제 그리스도의 삶이 이제 항해자로 표현을 하면서 좀 배를 운전하는 그런 표현을 하잖아요. 그것을 표현하는 걸로 생각을 해봤을 때 정말 그 전에는 정말 목적지를 가기 위해서 내가 목적지를 정하고 내가 노를 저어야 되고 뭔가 무슨 일이 생기면은 내가 해결해야 되고 이랬는데 정말 주님께 맡기니까 주님께서 목적지를 정해 주셨어요. 저는 주님이 하라고 하는 데만 순종하여서 그냥 그것만 하면 됩니다. 무슨 일이 생긴 것도 주님께서 알려주세요. 그러면은 그것을 아, 이거 이렇게 문제가 됐으니까 이거를 이렇게 해라. 네 하면은 됩니다. 그 전까지는 제가 정하고 막, 머리 아프고 뭐 어떻게 해야 될까 막 고민하고 막 힘들고 막 이랬었는데 지금은 굉장히 편해졌습니다. 이렇게 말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편해지고 평안한 마음이 듭니다. 주님께서 어쨌든 그 목적지로, 주님께서 해주시는 그 목적지로 나를 정말 좋은 방법으로 인도해 주실 것이라는 것을 알고 믿으니까 정말 제가 지금 이 주어진 상황에서 최선을 다할 수 있게 되는 것 같고요. 제가 있는 이 상황 가운데서 주님께서 준비시켜 주시고 또한 그 가운데서 주님이 어떻게 말씀해 주시는지 경험하게 되고 그런 시간들을 통해서 정말 감사하는 시간, 그것을 통해서 찬양되는 시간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정말 이 시간들을 경험했던 이러한 시간들과 그런 경험들을 통해서 나를 인도하여 주시고 정말 나와 함께 하시는 그런 하나님을 찬양하게 되는 그런 시간들을 정말 매 순간, 정말 매 시간, 매 분, 정말 그렇게 경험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하나님께서 어떻게 인도해 주실지 잘 모르지만 어쨌든 지금 주어진 상황에서 순종하면서 살아가게 될 때 하나님께서 정말 인도해 주실 것이라는 것을 믿고 그것에 감사하며 그것을 찬양하면서 살아가기를 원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네, 이상으로 간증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